그치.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했냐? 메뉴가?
어떤 걸로?
갑오징어.
갑오징어 이 인.
갑오징어 이 인. 어. 너 뭐 음료수 같은 거 먹을래?
난 원래 음료수 안 먹어서.
안 먹어? 어, 그러면 나도 살 빼야 돼서.
응. 네.
아, 미역국. 어, 오늘 날씨에 맞는 거네. 예.
음, 맛있.
예.
음, 해물가스.
해물가스.
음, 홍가리비다, 홍가리비.
어, 고등어 조림.
감사합니다.
음, 이건 뭐야? 새우?
생새우 튀김 과자?
음. 고등어인가? 꽁치인가? 어, 맛있겠다.
냄새는 꽁치긴 한데. 와, 어, 여기 따뜻해요.
아, 많이 먹어? 응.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와.
음, 입가심부터.
와. 번데기, 와, 오랜만에. 요건 뭐 새우 튀긴 건가 봐. 새우를, 음.
네, 이거 인기 많잖아요, 이거. 한창 난리였었어요.
어, 되게 고소하고 맛있네.
음.
홍가리비?
음.
어, 이거 뭐야? 이게.
갑오징어 뼈.
야, 어떻게 이렇게 색깔이 영롱하냐? <laughs> 맛있겠다.
한치보다 맛있겠다.
어, 와. 어, 한번 먹어봐. 맛이 어떨지. 내가 갑오징어를 먹어봤나 기억이 없어가지고. 어, 이걸 어떻게 그냥 간장에다 먹어야 되나?
그냥 먹어보면 되게 달걸요?
어, 어떻게 먹어야 되나? 오징어 맛인데? <laughs> 그냥 먹으니까 오징어 맛이고, 초장에 찍어갖고.
나는 간장.
일반 오징어하고 다르게 그 식감이 좀 다르네.
응.
쫀득하고.
응.
이건 뼈라고?
응, 뼈.
어, 그냥 장식으로 나온 거구나.
응.
이건 뭐야? 다리?
응, 다리.
어,
음, 다리 너무 맛있다.
괜찮네. 맛있네.
실은 나는 오징어, 낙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
아, 그래?
네, 근데 진짜 맛있는 거는 맛있어.
음,
<laughs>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은 맛 없는 거는 오징어 말린 걸로 오징어 볶음 해주는 데 있잖아요.
어, 어, 음, 맞아.
불려가지고 그런 거를 급식에서 먹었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게 맛이 없다고 자라온 세대?
어,
근데 엄마가 해주면 맛있고 해 낙지 탕탕이 먹으면 맛있고.
어. 난 마음에 드는데, 이거? 어, 와사비가 맵다. 어우.
응. 이게 감칠맛이 뛰어나 지금.
요거, 요거 다리?
응.
다리 요거 하나 먹어봐야겠다.
오징어 먹물이 들어간 것 같아요.
어. 다리에다가
내장 터트려서 삶은 것 같은데?
새싹 넣고, 알?
이거 알인 것 같은데? 아닌가? 식감이.
어, 껍데기인가? 머리인가? 머리? 한번 먹어봐야겠다.
네, 그거 그 낙지 머리에 있는 그 쌀밥인가?
내장인가? 내장 같기도 하고.
신기하네, 맛이 되게. 이건 뭐지?
내장인가 봐, 내장.
내장.
고소해, 그냥.
음, 너무 맛있다.
어. 먹물 느낌. 어제도 횟집 갔는데.
뭐 드셨어요?
모둠회?
먹물 때문에 여기 다 묻어요.
맛있다. 오, 비 아직도 와.
어? 네, 우산, 우산, 우산.
어.
오빠, 우산, 우산, 우산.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어이, 미끄러워라.
아, 여기 주유소 관장님 내가 하도 많이 얘기해가지고.
바뀌었네, 많이.
여기가 스타거리라고 그러나? 뭐라고 하는데. 어? 탕후루 없어. 아, 탕후루 있구나. 탕후루.
어, 여기가 바뀌었어요, 여기가.
아, 거기가 바뀌었구나.
여기 설빙이었는데 노래 연습장으로 바뀌고, 그 위에도 바뀌고, 여기 베스킨은 원래 있었고.
어. 어, 설빙이었어. 어, 악스는 아마. 한 번 들어가 봤거든?
네.
근데 자기네끼리 뭐 행사하더라고. 소셜이 아니라. 그래서 그냥 나왔어.
음.
이거 간판 없었거든. 간판 달았어.
어, 여기까지도 비쌀 텐데.
어. 벌써 내가 삼 일째 된다는데요. 아, 시간이 가는 게 너무나도 빠르고 아쉽다. So once again, I'm Matthew, and this is Sexy Horse. 비가 와가 꽃잎이 좀 떨어진 것 같아.
가게에 물어봤더니 괜찮대.
아, 맛있겠다. 지금 잘라나요? 예, 예. 맛있겠다. 곱창 좋아하거든.
무한리필 주문하시면 덕후밥이라고 해서 도시락 볶음밥 같이 포함돼서 나오고 있고요.
아, 그거 포함된 거예요?
네.
음.
어.
그럼 나중에 라면이나 다른 거 냉면이나 뭐. 어.
밥이랑 찌개랑 야채랑 고기 다 리필 가능하신데 고기 리필은 이제 부위 선택은 따로 안 되셔서 리필
아.
네.
예, 예, 예.
주문하시면 모둠으로 나오고 있고요. 마지막 리필 때는 부위 선택 가능하시니까 나중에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여기는 조금 이제 젊은 애들이 있으니까 싸게 해서 하는 것 같아. 와, 이거 진짜 옛날 스타일이네. 진짜 벤또네, 벤또. 야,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흔들어 갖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뚜껑을 안 줘서.
<laughs> 어.
<laughs>
아, 맛있겠다. 맛있는 소곱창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여기 분위기 괜찮다. 먹어봐, 일단 먹어.
잡내가 안 나요.
쫄깃쫄깃한 심자. 근데 나는 왠지 고기는 쌈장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쌈장이 더 좋은 것 같아.
나도 뭔가 묵직하게 묻는 맛이 없으니까 어색하긴 해.
음. 근데 이걸 찍어도 간은 괜찮은 것 같아.
응.
소곱창 좋아해서 하도 많이 갔더니 이제 좀 질리는 것 같아. 하도 많이 가니까.
질릴 정도로 먹고 싶다. <laughs>
<laughs> 아, 내가 배부른 소리를 해버렸네.
여기다 올려주신 것만 먹어야 되나?
야채?
아니, 아니, 고기.
어때? 아니야, 아니야. 먹어도 돼.
먹어도 돼요?
어. 아니, 이게, 이게 제일 빨리 익으니까.
아.
더 익으면 맛없으니까 이제 올려놓는 거야.
음.
맛있다.
특양 안 좋아하는데 맛있어요. 고소해.
아까 갑오징어도 괜찮았던 것 같고.
음. 오빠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음. 아, 근데 이거 진짜 추억이다.
<laughs>
뭐 계란후라이 어떻게 이렇게 쬐끄맣게 만들었어?
동글동글하게.
음. 아니, 뚜껑이 있어야 흔들지, 이거.
우선 곱창 먹고 탄수화물 좀 있다가.
어. 어. 아, 근데 주말에 춤도 안 가다 버릇하니까 안 가도 그냥 안 가는가 보다 그렇게 되는 것 같아. 내일 일요일인데 내일 발보아 가면 상관없을 것 같아.
근데 또 안 가고 지나가면 아쉽지 않아요?
또 화요일이 있잖아. 그러니까 계속 어차피 돌아가니까 처음엔 하루만 안 가도 되게 이상한 거야.
아.
한 번도 안 빠지거든. 토, 일, 화, 목 이렇게 가니까.
와, 콩나물국 목구멍을 때리게 얼큰하네.
맛있어? 응.
느끼할 때 딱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기대 안 했는데 콩나물국이 킥이네.
어, 저번에 고깃집 갔는데 김칫국이 얼마나 맛있던지 깜짝 놀랐어.
<laughs>
또 갖다 달라고 했더니 그때그때 하더라고. 어, 그러니까 많이 해놓고 퍼다 주는 게 아니고 냄비에 이렇게 조금 끓여왔더라고요.
어.
아, 이렇게 하시는 거니까 이래야 맛있대. 근데 맛은 매번 좀 달라. 조금씩 조금씩 다른데 어, 칼칼하고 진짜 맛있더라.
음, 그걸 펴서 구울 수도 있구나.
어, 그냥 먹는 사람들도 있고 나 요게 맛있더라고. 기름이 좀 더 고소해지는 느낌? 갑오징어는 그 내장이 더 맛있었던 것 같아.
맞아, 내장인데 훨씬 맛있어. 거기는 진짜 남 안 주는데. 보통 몸 통 먼저 먹으려고 하는데 갑오징어 킥은 진짜 내장 묻힌 하체가 더 맛있는, 기름이 너무 고소하니까 밥이 먹고 싶은 생각이 자꾸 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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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다 밥 볶으면 맛있네.
그죠?
어.
딱 그 느낌 나지?
맞아. 그래서 예전에 요거는 이 인분 시키고 밥을 볶아서 먹었던 거야.
응. 맞아.
아쉽고 일 인분 더 시키면 비싸고.
<laughs> 비싸고.
그 사람마다 좀 다른데 나는 또 장어가 잘 받아. 장어 먹으면 이렇게 기운이 좀 나고.
음.
어떤 사람 소고기가 잘 받는다 그러고. 그 며칠 전에 그 소고기 거기 무한리필 갔다고 그랬잖아. 그분이 소고기가 몸에 받는 분이야.
음.
너무 막 기분 좋아하시면서 소주 혼자 한 병 반을 드시더라.
밤에 못 주무신 거 아니에요?
<laughs> 나이가 많아서 이제 자기는 전혀 그런 거랑 상관없대.
<laughs>
<laughs> 아, 고소하게 아주 잘 익었네.
어, 특양 맛있지, 특양.
어.
특양 맛있다니까?
이게 먹는 거랑 춤이 유일한 나. <laughs> 일주일 내내 운동 안 해, 나.
딱 건강이다.
오늘 또 비도 내리고 그러니까 분위기도 좋고.
맞아. 빗소리하고 기름소리하고 똑같다 하잖아요. 끊기기 전에 미리 달라 할까요?
어, 그래. 아니, 누, 아, 누르는 게, 아, 이따 오면 내가 얘기할게.
그냥 저기요 하더라고.
어.
<laughs> 나도 아까.
저희 미리 말씀드려야 되나요? 예. 아, 예. 그럼 거의 다 먹어가지고. 예, 예. 네네.
엄청 친절하시다.
음.
대창을 펴서 구우니까 더 커 보이고 맛있네.
맛있네, 여기.
누린내 하나도 안 나고.
어, 식당이 많이 생겨도 어떤 데 잘 되고 어떤 데는 안 되고가 다 그 사장하기 나름인데 맛있네요, 여기.
아, 정말요?
예.
다행이네요.
여기 얼마나 됐어요, 여기?
거의 저희 지점은 한 십오 년도쯤에부터 시작했을 거예요.
그죠? 여기 되게 오래됐죠?
어, 십 년, 십 년, 십 년 차인가 보다, 이거.
맞아요.
내가 요 라인에서 곱창 이야기 왔었다니까?
어.
근데 이제 본점은 아마 그거보다 좀 더 오래됐어요.
아, 본점은 어디 있어요?
본점은 저기 상수역 쪽에 있어요.
상수.
거기는 되게 가게가 조그매요.
아, 음.
테이블도 여덟 개밖에 없고 거기서 이제 대표님이 시작하셔가지고.
와.
혹시 여기 쌈장은 없죠?
아니요, 있어요.
아, 있어요? 너 쌈장 먹을래? 아, 나 하나만 부탁해.
아니, 오빠 뭐. <laughs>
아, 왠지 이게 쌈장에 먹어야 될 것 같아.
네, 직원이신데 그런 스토리도 알고.
음. 저번에 우리 동네 천호 쪽에 갔는데 엄청 이렇게 막 친근하게 하고 잘하는 거야. 사장님 같진 않 젊어. 물어봤더니 직원인데 그냥 그 자기 사장님들이 너무 잘해주니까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 해서 그렇게 한 거야. 되게 꼼꼼하게 막 웃으면서.
이러면 나도 친구들하고 여기 오지.
음.
<laughs> 귀찮을 텐데 되게 친절하다.
어.
안 해줘도 되는 서비스인데 솔직히.
어. 아니, 요즘 알바들 일하기 싫어서 배달 들어오면 취소 누르는. <laughs> 일 년 동안 네 이천오백만 원인가치를 취소하고만.
그러니까 진짜 대박이에요. 음.
아, 근데 이거 쌈장도 좀 색깔이 달라. 한번 먹어볼래? 그냥 쌈장 물 줄 알았더니
음, 진하다, 진해.
찐해. 옛날 스타일인데? 괜찮은데?
된장 쌈장 같은 느낌?
어, 예전엔 나이 드신 분들이 먹는 거였는데.
맞아. 하지만 요즘은 젊은 애들이 더 먹죠.
어, 가격도 좀 문제가 있었지. 근데 삼겹살 먹으면 몇천 원인데 너무 비싸.
청량리 어떤 시장에 돼지 부속을 철판에다 구워주는 데가 있다던데.
어. 어, 돼지 부속 무한리필도 있어.
어어어. 맞아, 맞아, 맞아.
이만한 긴 철판에. 그거 저긴데 오금 뭐 그쪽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유튜브에 막 나오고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중에 못 먹는 부위가 많대. 일반인들이 먹기가 냄새가 많이 나고.
음, 돼지니까 돼지 냄새 나고, 소면 소 냄새 나고.
음. 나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인스타에 뭐 동네마다 노포들 있잖아. 오래된 그런 데.
음, 맞아.
그런데 가보고 싶어 보면.
맞아. 다 맛있는데, 놀란 거는 내가 특양을 안 좋아하는데 특양이 맛있다는 거?
다 맛있어. 어. 특양.
막창도 맛있고.
어.
별로 내가 안 좋아하는 게 맛있네.
오늘 아주 잘 먹네. 맛있겠다. 오, 건전지 조심. 왜 바닥에 건전지가 떨어져?
오. 이 벽전구를 해놨는데 대롱대롱 달려놨더라고요, 다.
어. 어.
아, 잘 먹었다. 오빠 잘 먹었어요?
아이고. 아, 그래서 잘 먹어서 다행이다. 너 뭐 입맛에 안 맞고 그랬으면 좀 그랬을 텐데.
아, 그럴 리가. 못 먹는 게 어딨어요?
어. 아, 배불러.
완전 완전 배불러. 합석 가능이 겁나 웃기네.
음.